안녕하세요. 부자로살기 가족 여러분. 날씨가 많이 풀렸지요? 날씨가 풀린 만큼 각 가정에 어, 재정적으로 물질이 어렵지 않고 이렇게 슬슬 풀려가는 그런 어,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자녀들의 모든 학업이나 또 사업이나 또 부부 관계도 또 각 구역이나 각 자유마을 그 관계들도 예, 날씨가 풀린 것만큼 아름답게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제 토요일 날 많은 분들이 오셨고 앉을 자리가 없어서 서 있습니다. 뒤에는 다 이렇게 서서 집회를 했고 오늘도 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배 장소를 동화면세점에서 파출소 앞에 길 건너 파출소 앞까지 의자를 다 깔아서 다 이렇게 인산인해를 이루는 광화문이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만 이렇게 들어가면 광화문이 와야 될 줄로 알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자는 어떤 사람들은 이번 기회에 내가 전광훈 목사의 자리를 차지하고자 그런 시도도 있죠. 지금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모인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전광훈 목사님과 정말 피로 맺어진 언약처럼 아주 결속이, 결속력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멀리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전광훈 목사님이 감옥에 가셨기 때문에 내가 나오실 때까지는 계속 와야 된다 하면서 주일 예배도 많이들 참석을 하십니다. 그런 분들이 전광훈 목사님 안 계시는 동안에 누가 뭐 모임하자, 이쪽으로 와라, 전광훈 목사님은 영역이 떨어졌다, 이제 우리가 대장이야 이렇게 한다고 갈 것 같습니까? 가지 않습니다. 가지 않고요. 다 여기 오시는 분들은 성령에 불받으신 분들이고 목사님의 말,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감전된 사람들입니다. 그 맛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캐리카 끌고 운동화 신고 배낭 메고 그렇게 오는 거지, 누가 뭐 지금 현혹한다고 해서 절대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개나 헛수고들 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는 목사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어, 이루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께서 너무 추운데 그 방에 침대가 없어서 혼자 눕고 혼자 일어서지 못하시는데 겨우 벽으로 기어가서 벽을 잡고 일어선다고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너무 이렇게 마음이 어, 아팠습니다. 그러나 천군 천사를 동원하셔서 목사님 일으켜 세워두시고 또 눕혀두시고, 그러니까 독방에 계시니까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고 참 너무 힘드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설 연휴라서 연휴 기간에는 면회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 생각날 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의식적으로 깨어서 목사님을 위해서 예수님 믿는 분들은 꼭 기도해 주십시오.
거창한 언어가, 언어가 아니고 그냥 하나님, 우리 목사님 옥문을 열고 빨리 나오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우리 목사님이 아니 계시면 이 나라가 망합니다. 빨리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생각하셔서 우리 목사님 예수한국 복음통일에서 빨리 꺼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간단하게. 그런데 기도를 간단하게 하면 할수록 절실해지고요. 또 간단 명료하게 하면 할수록 저는 응답이 빨리 오고 또 내가 먼저 그 응답 받겠다는 확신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 목사님 빨리 옥문을 열고 나오게 해주세요. 광화문에 빨리 복귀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 마디 두 마디씩 계속 기도하시면 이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습니까? 그 이제 뭐 오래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일수록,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일수록 미사여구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기도는 간단하게, 하나님 떡 주세요. 그러면 되잖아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내가 아침에도 조금 먹었고요. 점심에도 조금 먹었어요. 그러니까 저녁에는 떡을 좀 먹어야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좀 떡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뭐 얼마나 복잡해요, 언어가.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도 언어 전달력이 있어야 그 사람의 사업에서도 성공을 합니다. 내가 물건 팔러 가가지고 제일 부진하게 설명을 하면 물건 사겠어요, 그 사람이? 이 물건은 여기가 좋고 어디가 좋은데 가격이 얼마짜리인데 이렇게 팝니다. 이거 좀 사주세요. 그렇게 전달력이 확실하게 할 때 물건이 잘 팔립니다. 그러지 않고 설명한다고 길게 하면 손님들이 안 기다려줘요. 세상에서 그렇죠. 그렇지만은 그 원리를 하나님 앞에 적용하기에는 그래요. 뭐 길게 하실 분은 길게 하시지만 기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는 말씀이고요. 기도 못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엄마 밥 주세요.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 꺼내주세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 꺼내주세요. 계속 그 한마디만 하시면 돼요. 하나님 빨리 광화문으로 복귀시켜주세요. 하나님. 복귀, 막 복귀시켜 주시옵소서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고요. 복귀시켜 주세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하나님 빨리 복귀시켜 주세요. 그렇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는 우리가 참 그게 그 말이 예의 바른 말이고 성경적인 말로 생각이 되죠. 그죠? 근데 주세요. 그거는 그냥 반말 같고 좀 싸가지 없는 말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모님한테도 아버지 이거 빨리 주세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주십시오. 그게 표준 말이에요. 아버지 그거 좀 저 주십시오. 어머니 주십시오. 이게 표준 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얘기할 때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엄마 아빠가 너 이렇게 표준말을 안 쓰니? 너 아주 바르지 못하구나. 그래서 못 주겠다. 그러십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우리 목사님 빨리 꺼내주시고 빨리 광화문에 복귀시켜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러나 계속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계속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의자 하나하나마다 다 주인이 있고 다 이렇게 앉아서 빈틈없이 예배를 드리는데 가장 있어야 될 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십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화문에 있어야 될 일인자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십니다. 빨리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능치 못할 것이 없으시죠, 주님. 빨리 복귀시켜 주세요. 옥문을 열고 나올 수 있도록 악한 것들의 그 궤계를 끊어주시고 쇠사슬을 끌어주셔서 우리 목사님 속히 복귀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채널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날씨가 풀린 것만큼이나 물질이 자유케 하게 하시고 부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물질이 없이는 광화문에 나올 수 없습니다. 돈이 없는데 어떻게 광화문에 나와서 사람들을 데리고 나와서 밥도 사줘야 되고 또 간식도 마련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다 부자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